여기가 좀 그러면 여기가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할 때, 이럴 때
음, 음.
계단 올라갈
예, 계단 올라갈 때라든지 이럴 때 올라갈 때 특히 좀 많이 아파요.
네, 잠깐만 앉아보시겠어요? 얼마나 그러셨어요? 아프신지는?
삼 주, 삼 주, 사 주 됐어요.
삼 주요? 삼, 사 주 정도요?
예, 사 주 정도.
어, 삼, 사 주 정도부터 안쪽에 아프신, 아프신 부위가? 네.
예. 그리고 엉덩이도 아프더라고요.
한번 걸어보시겠어요? 그러면은?
예.
음. 네.
여기가 좀 그러면 여기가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어, 앉았다 일어날 때 또는 이렇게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할 때, 이럴 때
음. 네. 네. 음.
계단 올라갈
예, 계단 올라갈 때라든지 이럴 때 올라갈 때 특히 좀 많이 아파요.
네. 네, 잠깐만 앉아보시겠어요? 앉았다가, 오래 앉았다가 일어나서 걸으려면 또 그러실 거고 그렇거든요. 지압을 좀 잠깐 좀 해드릴게요. 여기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가 예, 지난주에 어디 이제 모임에 갔다가 얘기를 했더니 이제 정형외과 거기 가보라 가야 되나 이러고 했더니 옆에 다른 지인이 여기 저기 쌍용동 거기 가보라고.
네. 어. 네. 네, 네, 말씀하셔가지고요. 네, 저 연관 있어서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많이 좀 많이 아파요.
예, 지금 보면 이 부분만 문제는 아니고요.
네,
척추라든가 골반 다 연관이 되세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편해지고 하셔야 어, 같이 나아지실 것 같아요. 한 번만 또 걸어보세요. 일어나셔서. 네. 걸어보세요. 그냥. 좀 펴보시고.
아까보다는 좀, 좀 나아졌어요.
그죠? 좀 부드러워지셨죠?
예, 예. 오, 예, 좋아, 좋아졌어요. 예, 예. 뭐, 아프긴 아픈데, 예, 아까보다는 좀,
조금 전보다는 좀 나아졌죠? 네, 아까는 이렇게 앉아있는 게 힘들었잖아요.
예, 예, 많이 좋아졌어요.
네, 무릎도 많이 내려갔어요. 네.
예, 아,
어깨 빼보시고. 네. 좀 편하세요?
예, 많이 편해요.
아까 들어오실 때랑은 좀 나으세요?
예, 들어올 때는 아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요.
네. 네, 한 발 한 발씩 막 그렇게 걸어오셨는데.
예, 근데, 어, 이거 엄청 좋아졌어요.
아, 그러세요? 가셔가지고 일러드린 대로 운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음, 좀 어떠셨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지셨어요?
예, 예.
네.
가까운 거리는 뛰어도 가는데 아파요.
아, 그래요? 아, 뛸 건 아니신데, 지금? 지금 오늘 세 번째잖아요.
예, 근데, 예, 근데 저 차 있잖아요.
네.
그 운동도 좀 하셨어요? 가셔서 일러드린 거요?
예, 예.
아, 그래.
근데 그 좀 이쪽 편은 좀 아직 좀 아파요.
네. 아, 거기는 앞에는 아프던 거는 앞쪽은요?
예. 좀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조금은 아픈데 많이 좋아졌어요.
네네. 네. 가슴을, 가슴, 가슴을, 가슴을. 네, 그렇죠. 네, 네, 됐어요.
가슴 펴. 자, 두 개 남았어.
어.
열아홉. 자, 마지막.
한번 걸어보실까요?
우와.
네, 좀 어떠신가? 음. 음.
어, 엄청 진짜 오. 거의 뭐 완벽하지는 않지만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어, 아까 들어오실 때보다도 훨씬 더 나으세요?
예.
아, 그래요? 네. 이제 점점 더 좋아지실 거예요.
예.
어. 오늘 세 번 뵀는데, 어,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예. 예.
가셔서 일러드린 대로 운동도 좀 해주시고 하면, 네.
예. 예.
음. 나중에 이제 제가 걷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말씀드릴 거예요.
명함 하나 주시면 제가 저희 어머님 통영에서 계셔가지고, 예.
네. 통영. 아휴.
그 주변에 없더라고요. 예.
<laughs>
근데 어머님이 오신다 그러면 제가 모시고 올 거고요.
네. 통영에서?
예.
아, 그, 나오시고 하시면은 좋아지세요. 좋아지긴 하세요. 예전에도 보면은 저희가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제주도에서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고 하셨거든요. 예전에 보면은 그런 분들도 오셔서 좋아지시고 포항에서도 오시고 막 이런 분들이 계세요. 좋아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하면
네.
가능할까요?
뭐 되면 좋아지세요. 지금보다는 나아지실 거예요.
아, 아,
어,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까, 그리고 멀리 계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조금 걸리는 거지.
예, 예. 시골에서 근데 어디 안 가려고 그래요, 자꾸.
어, 그렇지. 안 움직이시지, 어른들은.
예. 거기 시골에서.
하나, 둘, 셋. 아이고, 어려우시네. 예, 들어가셔요.
네. 네.
아이고, 다리가 맞춰? 저려?
예.